안녕하세요. 의사친 한의사 이정아입니다. 친구 안녕. 초목이 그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자라는 거를 해서 이렇게 사슴 뿔이 자라나는 그 모습을 보고 녹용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그래서 주로 녹용은 간이나 심장이나 신장, 그러니까 그 피를 많이 가지고 일을 하게 되는 그런 장부에 많이 작용을 해요. 그래서 그 기운도 북돋아 주지만 그 혈액을 보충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녹용을 많이 사용을 해서 짓게 되는 거예요.
녹용도 혹시 원산지 같은 거 따라서 효력이 다르다고 알고
음. 네, 그 한의원에서 어, 주로 세 가지 수입산만으로 그 녹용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산은 음, 식용으로 되지 그 의료용으로 그 약재로 쓸 수가 없어요.
국내산 녹용은 왜 식용으로만 쓰이고 약재로는 쓰이면 안 돼요?
음. 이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한약은 제대로 된 규격하에 함량이라든가 제조 연월일부터 시작해갖고 그러니까 한의학적으로 의료품으로 해서 분류가 되게끔 해서 더 만들어지게끔. 그런데 그 국내산 녹용은 거의 허가를 받지 못했어요. 그 녹용을 사용하게 되면 그건 불법이에요. 한의원에서 쓰고 있는 녹용의 종류는 러시아산, 중국산, 뉴질랜드산 녹용을 이렇게 의약품으로 취급을 하는데, 예로부터 그 러시아, 그 시베리아 추운 지역에서 어, 방목하여서 기른 사슴에서 난 그 뿔이 효과가 제일 좋다고 이렇게 전해져 오면서 그 실험도 해보고 했는데 특별히 더 많이 좋다라고 하는 게 뚜렷하지는 않아요. 그럴 때 이제 시장 가격으로 러시아산을 고가로 한약값이 이렇게 매겨지거든요. 그래서 러시아산 그리고 이제 중국산하고 거의 그 뉴질랜드산은 많이 비슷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음, 러시아산만 써요.
사슴 종이 그럼 따로 있어요?
네, 우리가 흔하게 생각했을 때 으뜸어자 쓰는 원용이라고 하는 거가 어, 러시아산, 중국산 같은 경우는 깔깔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게 마록, 뉴질랜드산은 적록이라고 하고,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꽃사슴, 그러니까 그 나라에 맞는 사슴이 자라는 거겠죠. 음, 사슴 뿔이 다 돋아나고 탈락이 될 때까지 두 달이 채 안 걸려요. 아, 그러니까 이제 녹용하고 녹각을 또 설명을 해드리면, 그러니까 녹용은 그 어린 뿔, 그 녹용 뿔 이렇게 사슴 이렇게 뿔이 이렇게 자라면서 거기 털이 생기는데 그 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자연 탈락이 되는 거, 그게 녹각이에요. 그러니까 얘가 자연히 그냥 떨어져요. 그런데 떨어지기까지 기다리면 그냥 녹각이 돼버리니까 그 전에 이제 자르는 거죠. 녹용의 사슴 뿔을 거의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이렇게. 그건 잘라주면 또 커지고, 잘라주면 또 커지고 하니까.
그 떨어진 녹각을 한약재로서 쓰는
아니요. 네, 녹각은 주로 이렇게 뼈를 보충하는데, 자양하는데 가감해서 써요.
대표나라도 먹을 수 있을까요?
그건 저도 생각을 잘 못해요. <laughs> 사슴농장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<laughs> 다음에 사슴농장 가보면 물어볼게요, 꼭. <laughs>